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3학년도 수능 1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가는 빗면의 점 P에 가만히 놓은 물체 A가 등가속도 운동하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요. 나는 가에서 A의 속력이 V가 되는 순간 빗면을 내려오던, 이미 내려오고 있었네요. 물체 B가 P를 속력 2V로 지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낸 것이다. 자, 이후 AB는 각각 속력 VA, VB로 해서 만난다라고 돼 있어요. 충돌했다는 얘기죠. 그때 요 속력의 비를 구하라. 바로 이런 내용이 되겠는데, 우선 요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얘네들의 상대 속도가 지금 V잖아요. 이거는 얘네들이 충돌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충돌한다고 하게 되면 여기가 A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따라와서, 자, B가 따라와서 꽝 하고 충돌했다고 했을 때, 그때 얘의 속력 VB, 이의 속력 VA가 된다 해도 요때 상대 속도가 V가 돼야 되거든요. 요때도 같은 가속도이기 때문에 이 초기 조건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속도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VB 빼기 VA는 V가 돼야 된다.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죠. 되겠죠? 좋아요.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요걸 한번 구해 볼게요. A가 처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요 거리를 갖다가 S라고 놨을 때, 이때 처음에 출발할 때 A의 속력은 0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때 속력은 V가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한 A의 시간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한 A의 시간을 갖다가 선생님이 T라고 놓을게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했을 때, 자, 이걸 이렇게 그릴까요? 요 밑에 부분에다 A를 그리고요. 윗부분에다 B를 그릴게요. 여기서부터, 아이, 그릴 데가 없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T라고 하면 T는요, 잘 보세요. S라는 거리를 평균 속력 얼마? 2분의 V로 갈 때까지 걸린 시간이 됩니다. 됐죠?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을 T-로 할까요? T-만큼 더 가서 A는 여기 왔을 때 B가 이제 들이받은 거예요. 반면에 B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T-라는 시간이 소요가 됐죠. 그래서 A하고 충돌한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 상황인데 이때 T-란 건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결과적으로 이것도 상대 속도를 이용하면 되겠어요. 얘네들이 상대 속도 V로 점점 점점 다가와가지고 T-만큼 진행해서 이게 거리가 좁혀져서 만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를 봐봐요. 지금 얘가 지금 V로 가고 있고 2V로 쫓아가는 건데 상대 속도가 V라는 걸 활용하면 그냥 어차피 네가 0이라고 있다고 한다면 요걸로 할게요. 0이라고 하면 얘는 V로 오는 거거든요. 그럼 요때 떨어진 거리가 S죠. 즉 S라는 거리를 갖다가 상대 속도 V로 달려가지고 꽝 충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쓰게 되면 상대 속도 V로 와서 T-만큼 간 게 S다. 그럼 요거를 갖다가 요거를 갖다가 그냥 T-로 표현하면 요 S라는 거리를 갖다가 어떻게 상대속도 V로 온 거다. 됐죠? 그럼 이제 끝났어요. 얘보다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요는 2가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니까 요게 두 배가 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를 2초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 요게 T-는 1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B가 운동한 요 시간도 1초가 되는 거죠. 되겠죠? 그럼 봐봐요. 이제 속도만 구하면 되는데 2초일 때 여기 등가속도니까 2초일 때 속력이 얼마가 증가됐냐면 0에서 A를 보게 되면 V로 증가됐어요. 2초일 때. 그렇다면 T-인 1초일 때는 얼마가 증가돼야 되냐면 얼마? 2분의 V가 증가돼야 되겠죠. 그러면 A의 속력은 자, 요 지금 충돌할 때 요 A의 속력 VA 같은 경우는 원래 V였는데 1초가 더 지난 상황이니까 거기다 2분의 V를 더해주면 얘는 2분의 3이 돼서 요거 빼주게 되면 빼준 것이 V가 돼야 되니까 얘는 2분의 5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도 해주면 되죠. 여기도 1초가 지났거든요. 그럼 2분의 V가 더해져야 되는데 B 같은 경우는 원래 2V였어요. 처음에 2V였는데 거기 1초가 지났으니까 2분의 V를 더해주면 역시 2분의 5V가 됩니다. 그래서 VB는 2분의 5V, 2분의 5, 아, 글씨가 2분의 5가 되겠고 VA는 1초, 여기서부터 1초 뒤에는 2분의 3, 2분의 3V가 되기 때문에 얘들 약분하면 3분의 5가 되겠네요. 3분의 5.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